야, 비켜! 어? 지금 우리 급한 거 안 보여? 아이, 안 비켜? 씨, 우리 사람 죽어가는데. 씨. 거기 하얀 꿍꿍이! 안 비켜? 우리 지금 급한 거 안 보여?
천천히 가. 이러다 진짜 죽겠어.
내가 지금 그쪽을 살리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 안 보여? 괜찮아, 도민준 씨? 괜찮아?
앞에 봐.
어? 뭐라고? 말해봐, 도민준 씨. 어?
앞! 제발 앞 좀 보라고!
어? 아, 씨. 아, 부대질 뻔했네. 아, 괜찮아? 말해봐. 이거 우연 아니지?
뭐가...
아, 그때도 그 키스 그거 하자마자 기절. 이번에도 하자마자 혼절. 뭐야? 뭐 때문인 거야? 못 들은 척하지 말고 얘기해봐. 뭔데? 무슨 비밀인 건데? 외계인보다 더 쇼킹한 건가?